네, 안녕하세요. 체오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GTA5 모드는요, Range Rover, 랜드로버 아시죠? Range Rover Sport svr 2016년 모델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할 거는 차량 적용 모드고요. 오늘 한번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영상 하단에다가 총 3개의 파일 및 폴더들을, 아니, 3개의 링크를 걸어드릴 건데요. 거기를 다 순차적으로 접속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있는 Range Rover Sport svr 이 페이지에서는 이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운로드 버튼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pneIV 이 사이트에서는 이 download now가 있죠. 이거를 통해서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 다음으로 이 ScriptHookV라는 페이지에서는 이 다운로드 버튼 여기 있죠. 이거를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네, 다 파일 다운받고요. 다 압축을 풀어주시면 이렇게 총 3개의 파일 및 폴더들이 생길 건데요. 이건 놔두고 일단 GTA5가 설치된 경로로 켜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지금 이 경로는 많은 분들이 쓰시는 스팀 버전 기준의 GTA5 경로입니다. 여기에 들어와 주세요. 다른 버전의 GTA5 경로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여기 들어와 주셨으면 mods, mods라는 폴더랑 만들어주세요. 네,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업데이트라는 폴더와 x64라는 폴더, 그리고 common.ipf, 다음으로 x64a e g i w 총 이렇게 8개, 총 8개의 파일 및 폴더들을 복사를 해주시고 mods, mods라는 폴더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해주셨으면 이제 한쪽에다가 이 ScriptHookV라는 다운받은 폴더가 있을 건데요. 이거를 켜주시고 이제 bin이라는 폴더에 들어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dinput8.dll 이라는 파일과 scripthookv.dll 이 두 개의 파일을 복사를 하신 뒤에 GTA5가 설치된 폴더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Mods라는 폴더, 방금 mods라는 폴더 만들었죠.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이 GTA5 메인 폴더에다가 넣는 겁니다. 괜히 모드라는 폴더에 넣지 마시고요. <coughs> 넣어주셨으면 이제 또 다운받은 폴더 중에 렌지로버가 있죠. 여기에 보시면 이 RRR R 스포츠 이 폴더가 있을 건데요. 이거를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하시고 이제 GTA5 설치된 경로에서 제가 불러드리는 경로로 또다시 접속을 해주세요. mods update x64 -pack 여기까지 들어오셨으면 여기다가 이 RR 스포츠 있죠? 이거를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붙여넣기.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붙여넣기 돼 있죠. 붙여넣기를 해주셨으면 이 gta5 경로는 꺼주시고, 이 다음 반은 Range Rover 폴더에서 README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거를 켜주시고 쭉쭉 맨 아래 보시면, 맨 아래로 내려다 보시면 코드가 있습니다. 코드, 아이템 코드. 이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해주시고 이건 이제 꺼도 됩니다. 이건 다 썼고요. 이제 OpenIV라는 모드 설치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IV라는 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penIV를 일단 실행시켜 주신 뒤에 Continue, I accept 이거 눌러주시고 Continue, 그 다음에 이거를 체크해 주세요. 그 다음에 Continue, 예. 지금 저는 이렇게 빠르게 설치가 되는데, 제가 옛날에 한번 깔았다 지워서 그래요. 그래서 백업 파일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설치되는 거고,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길면은 한 2, 3분 정도 걸릴 거예요. 그 점 감안하셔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깔려라, 깔려. 이렇게 아이콘 떴죠? 근데 이렇게 다 깔렸으면 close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동적으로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gta5 PC 버전이기 때문에 GTA Grand Theft Auto V 윈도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다 GTA5가 설치된 경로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일단 이 browse를 눌러주시고 차근차근 가볼게요. GTA5가 설치된 경로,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x86, 스팀, 스팀 Apps, Common, gta5 이 경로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폴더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옛날에 깔았다 지워가지고 백업 파일이 남아있어서 뜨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안 뜨실 거예요. Continue, Continue. 네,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고 이제 몇 가지 설정만 간단히 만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창이 떴으면 이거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다 파란색으로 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ASI 로더랑 OpenIV.asi 이 두 개를 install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Install 눌러주시고 이렇게 초록색 바탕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것으로 OpenIV 설치가 다 끝나게 됩니다. OpenIV 설치가 다 끝나셨으면 OpenIV를 실행을 시켜주세요.
OpenIV를 실행을 시켜주시고 제가 또 불러드리는 경로에 들어가 주세요. mods, update, update.ipf, common, data. 여기까지 들어오셨으면 내리시다 보면 XML 텍스트라는 카테고리가 있을 건데요. 여기에 dlclist.xml 이라는 파일이 있을 겁니다. 이거를 우클릭하시고 바탕 화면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이렇게 복사가 뜰 겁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 메모장을 켜주세요. 메모장을 켜시고 이 DLC list 방금 복사해둔 거 있죠? 이걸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하신 다음에 방금 복사한 코드랑 비슷한 게 많죠? 그걸 여기다 붙여놓을 겁니다. 일단 그냥 붙이지 마시고 여기다 커서를 대시고 엔터를 치신 다음에 여기까지 스페이스바로 맞춰주세요. 마치고 이제 방금 복사한 코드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 저장을 꼭 하세요. 저는 옛날에 넣었으니까 저장을 안 할게요. 저장을 하시고 이 edit mode란 게 있습니다. OpenIV에 이거를 꼭 이렇게 얘까지 눌러주세요. 이렇게 edit mode를 혹시 이렇게 안 키시면 파일이 절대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안 뜨죠. 지금 안 들어가죠. 그래서 꼭 이렇게 edit mode를 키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냥 다 적용이 끝났고요. gta5 켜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이름이 RSVR16입니다. RSVR16. 그렇고요. <coughs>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로딩 화면이 기존의 로딩 스크린보다 좀 뭔가 다르죠. 이미지도 다르고 브금도 다르고 이거는 로딩 화면 모드를 적용을 시킨 건데요. 지금 우측 상단에 있던 I 버튼을 참고해서 모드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니어 오토마타 말고도 다른 모드, 아니, 로딩 스크린들이 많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거 골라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셨으면 <coughs> 차량을 찾아야죠. 근데 솔직히 차량 찾기가 너무 워낙 힘드니까 그 차량을 spawn을 해야 되는데요. spawn을 하려면 이 트레이너 모드라는 걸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측 상단에 또 I 버튼이 뜰 겁니다. 이거를 참고하셔가지고 트레이너 모드를 설치하신 다음에 영상 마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치 얼마 안 걸려요. 네.
그렇고요. 트레이너 모드 설치를 하셨으면 F4를 누르셔가지고 메뉴를 켜시고 <coughs> 이 밑에 spawning이라고 있습니다. 밑에 spawning 여기 있죠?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맨 아래 보시면 spawn 밑에 by mod name이라고 있습니다. By mod name이라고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아까 RSVR16이랬죠? 이거 이 차량 이름을 그대로 쳐주세요. RSVR 6 하시면 이렇게 랜드로버, 렌지로버죠. Range Rover. 아, 계속 랜드로버래. Range Rover. 이거 좀 스킨이 좀 들어가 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랜드로버가 이렇게 들어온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자가 다 열어가지고 확인을 해볼게요. 제대로 외관을 이렇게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고요. 좀 크네요, 차가. 확실히 SUV라 보니까 이렇게 차량 앞태가 있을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엔진이죠 여기가. 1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엔진 룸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고, 다 검은색이네. 원래 검은색인가 다? 뭐야, 이렇게 조수석 쪽 문짝 네모네모하게 생겼네요, 뭔가 다. 그렇고 여기는 뒤에 이렇게 있고, 이 컨트롤러 뒤에 시트, 뭐 안전벨트까지, 손잡이까지 묘사가 잘 됐네요. 그렇고 뒤에 트렁크 부분 확실히 넓다. 근데 이게 뚜껑 고 이게 뭐 뭐지, 걸인가? 뒤에 차 끌어당기고 막 그런 건가요? 좀 모르겠네요. 하여튼 그런 거고. 네, 이렇게 옆부분 하고 운전석 시트하고 뭐 여러가지 기어하고 조작 장치들, 내비게이션하고 뭐 계기판, 핸들, 트렁크 이런 거 뭐 이렇게 퀄리티가 나름 나쁘지 않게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내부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계기판 잘 보이시죠? 잘 작동을 하네요.
<laughs> 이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댓글에다가 원하는 모드나 적용법과 사용법, 적용법이나 사용법 같은 거 알고 싶은 모드가 있으시면 댓글로 통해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그 영상으로 찍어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안 되는 모드가 있으면 제가 바로 댓글로 다시 달아드립니다. 이 모드는 적용이 잘 안 된다 하고 알려드립니다. 그렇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그럼 여기까지 체오였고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